자, 여기서 문제구나. 아, 게임 끝나버렸네. 딱 기울었죠 벌써. 안녕하세요, 뻔뻔한입니다. 네, 오늘 클래시로얄 접속을 했더니 신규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 어, 서든 데스 도전이라고 해가지고요. 어, 지금 요거 이벤트 하고 있으니깐요. 게임들 다들 접속하셔가지고 서든 데스 도전 한번 해보세요. 요거 한번 어떤 게임인지 어떤 경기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워 하나를 먼저 무너뜨린 사람이 승리합니다. 일회성 보상을 모으고 십이 승까지 도전해보세요. 삼 패를 하면 탈락. 음, 보상은 다 골드로 되어 있고요. 자, 십이 승까지 하는데 엄청 오래 걸릴 것 같긴 하지만 보상이 그래도 골드를 넉넉하게 주기 때문에 해볼만 할 것 같아요. 처음 시작은 무료니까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한번 진행할게요. 자, 서든 데스 도전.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카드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갖고 있는 그 카드로 진행을 하는 것 같네요. 자, 엘릭서 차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 걸 볼 수 있고요. 자, 일단 광부가 나왔고 저는 아처로 일단 막아주는 걸로 하면서, 자, 와, 메가나이트를 들고 온 상대방을 볼 수 있고요. 나는 마법사로 막아주고, 와, 페카까지 나왔네. 어, 강력하네. 자, 그러면은 용광로 하나 더 설치해주고요. 아처로 좀 막아주면서, 자, 야, 와, 무서웠다. 페카 굉장히 강한 걸 알 수 있고요. 자, 분노 마법으로 풍선을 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도 메가나이트, 오, 큰일 날 뻔했다 또, 씨. 자, 메가나이트 갖다가 방어를 좀 해주고요. 자, 아처로 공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용광로 하나 깔아주면서, 야, 강력하네. 자, 마법사 넣어주고, 자, 타워가 무너지면 안 되니까, 자, 요거 갖다가 때려주면서 호그라이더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분노 써주고, 자, 좋았어. 자, 호그라이더 공격! 공격! 그렇지! 자, 일 승을 먼저 따내는 뻔뻔한입니다. 자, 좋았어. 와, 오, 아슬아슬아슬 했다. 자, 다음 경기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뭐야, 오버타임. 바로 오버타임으로 들어가네.
자, 살짝 무서운 감이 있긴 한데, 자, 메가나이트 던져주면서, 그렇지. 마법사 깔아주고, 그 다음에 분노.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좋았죠? 용광로 깔아주고 메가나이트 꺼내주면서 쫙 나머지 좀 살짝 밀어내는 공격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호그라이더 들어가면서 분노. 좋았어. 자, 한 대만 때려라. 그렇지. 자, 한 판 금방 끝내는 경기였고요. 음, 자, 이 승은 했는데, 야, 골렘, 골렘 나오니까 살짝 무섭네. 자, 바로 전투 또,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나라 사람 만났네. 까불이. 까까까 까불이. 자, 우리나라 사람은 잘하니까 조심해주고요. 자, 용광로 깔아주면서 아처로 살짝 공격해주면서 박쥐로 방어해주고, 자, 오, 메가나이트 공격해주고, 자, 자, 일단은, 오, 야, 씨, 너도 메가나이트였냐? 아, 개인이 그냥 내비뒀나 보다. 아, 당혹스럽네. 자, 메가나이트 갖다가 때려주면서, 아, 내가 저기 지겠다. 자, 일단 마법사 써주고 메가나이트 떨궈주면서, 아, 졌다. 자, 한국 사람한테 지는 거는 상관없죠. 자, 음, 좋았어. 음, 뭐랑 들어올라나. 그렇지. 때려주고, 때려주고, 풍선 써주고, 분노 써주면서 마법사 공격해주고, 일단은 공격을 못했네. 와, 아쉽다. 자, 또 타워 꺼냈죠. 그렇지. 일단은 좋아. 음, 고블린통. 고블린통 있는 거 받고, 메가나이트 꺼내주고, 자, 일단은 메가나이트 살렸죠. 좋았어.
자, 고블린통 막아주면서, 자, 삼 연승 성공. 아, 은근히 고블린통 많이 들고 오네 사람들이. 아, 무섭네. 자, 일단 삼 연승까지는 했고요. 자, 다음 해보자. 자, 이번엔 뭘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아처 꺼내주면서, 자, 용광로도 꺼내주고, 암흑마녀 나왔고, 골렘덱인가? 아, 저는 골렘덱 느낌이 굉장히 강한 것 같고요. 자, 분노 한번 써주면서 타워 좀 때려주고, 아, 또 번개 쓸래나? 자, 일단은 자, 이렇게 써줬고요. 마법사 나왔고, 자, 박쥐를 꺼내서, 아이고, 야, 씨. 뭐가 날려나. 와, 이 새끼도 메가나이트 갖고 있었네. 양아치구만. 자, 와, 메가나이트로 막아버렸구만. 자, 호그라이더 달려줘볼까? 자, 때려라. 좀 더 때려라. 나는 메가나이트 갖다가 막아야 되겠다. 좋았어. 자, 메가나이트 또 떨어지겠지? 마법사로 공격 좀 해주고, 자, 호그라이더 달릴 준비해야 되겠다. 자, 호그라이더 달려가죠. 그렇지. 많이 때려라. 아, 여기서 나무꾼이 딱 나와버리네. 자, 막아주면서, 자, 호그라이더 달려보자. 아, 요대로 먹히나. 아, 이렇게 끝나나. 야, 무승부도 나네. 씨, 아쉽다. 음... <clears throat> 자, 좀 집중을 해서 하기 때문에 말을 좀 잘 못하겠어요. 음, 좀 빡시네. 자, 메가나이트를 웬만해서 다 가고 있구나, 사람들이. 자, 자, 마녀 있고, 그럼 나는 마법사를 꺼내서 좀 막아줘야 되겠다. 오호, 돈가스가 나왔단 말이지. 자, 나는 그러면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많이 때리고 있죠? 굉장히 많이 때리고 있죠? 좋았어. 한 대 더. 그렇지, 그렇지. 마법사 한 번 더 꺼내주고 호그라이더 한번 달리면 끝나겠는데. 자, 호그라이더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돈가스를 또 꺼내고 한 대, 두 대. 자, 좋았죠? 아이구야, 씨, 돈가스를 여기서 들고 오면 어떡해. 음. 자, 일단 사 연승을 하긴 했는데, 자, 돈이 쌓이는 게 보이는구나. 음, 돈이 쌓이니까 기분이 좋아. 음, 용광로 또 내려주고, 뭘로 들어올래나? 자, 일단은 아처 꺼내주고, 풍선 달려갈 준비하고, 써주고, 일단은, 자, 좋았죠? 굉장히 좋았다. 끝났죠? 야, 씨, 한방 좋아. 아, 이런 게임 좋아. 아, 멋있었다. 자, 오 연승 달려가고 있고요. 자, 한 판만 더 이기면은 일단 퀘스트는 깨기 때문에 음, 많은 거 안 바래요. 요번 한 판만 이기고 다 져도 상관없기 때문에, 자, 이번 판만 이기자. 음, 좋았어. 오, 독이 있네. 독이 있다면은 뭔가 나온다는 뜻인데. 그렇지. 와, 인페르노 드래곤. 아, 인드 때문에 살짝 망했다. 아, 좀 위험했다. 그렇지. 잘 막았죠? 음, 호그라이더를 써주면서, 자, 요거 갖다 막아주고, 자, 오씨, 좀 위험한데. 마법사 꺼내주고, 오야, 존나 많이 맞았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인드 꺼냈고, 좀 천천히 해야 되겠다. 와, 새끼. 그렇지. 저거를 꺼내주길 내가 좀 바랬었고.
마법사 여기서 꺼내주고, 메가나이트 꺼내주고, 음, 자, 살짝 내가 불리하다. 불리해, 굉장히. 음, 자, 아직 안 끝났어. 에이, 끝나버렸네. 야, 한 판 남기고 져버렸네. 아하. 한 번만 더 이기면 되는데. 퀘스트 깨야 되는데. 자, 어찌 될지 모르겠지만, 아, 또 한국 사람이네. 아, 한국 사람 꽤 잘해가지고 생각보다 어려운데. 자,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꺼내주고, 자, 박쥐로 좀 때려주면서 뒤에서 뭐가 나올래나 얘. 아, 역시 호그라이더가 있었구나. 그렇지. 일단은, 아, 풍선이 못 들어갔네. 자, 메가나이트로 좀 많이 때려줬고요. 그렇지. 자, fireball 조심하면서, 자, 메가나이트로 공격 들어가지고 호그라이더로 들어가주면서, 자, 분노 마법 한번 써주고. 웬만해서 한국 분들을 안 이기고 싶었는데, 와, 퀘스트 때문에. 자, 자, 미안하네. 자, 일단 퀘스트를 깼기 때문에 이제 부담 없이 하자. 일단 사천 원 모았고, 와, 돈 삼만 이천 원 받아야 되는데 이걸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 이거 재밌다. 서든 데스. 차라리 서든 데스 이런 게 재밌네. 좋았어. 호그라이더 써주는 거 봤고요. 그러면 나도 호그라이더 써주면서 분노 마법 써주고, 자, 많이 때렸죠? 자, 마법사 꺼내주면서, 자, 아처로 뒤에서 좀 방어해주고요. 오, 야, 무서웠다. 폭탄을 딱 써버리네. 아, 새끼. 자, 또 나는 호그라이더로 많이 때려줘야지. 그러면 넌 또 호그라이더로 들어올 거니? 자, 일단 메가나이트가 들어왔죠.
아, 아처 갔다가 막아주면서, 자, 메가나이트 좋았는데 좀 아쉽게 됐죠. 자, 내 마지막 호그라이더 들어가면서, 자, 한 판 이겼죠 또. 와, 좋았어. 아슬아슬아슬했다. 음, 자, 칠 연승까지 왔구요. 한 판만 더 이기면 또 돈 받는데 한 판 더 이겼으면 좋겠다. 음, 호그라이더 딱 들어오네. 탁 때려주고, 자, 박쥐 막아주고, 분노 써주면서 뭘로 나올래나? 야, 메가나이트 있었어? 어허. 그래, 호그라이더 있었으니까 조심해서 분노 써주고 박쥐 막아주고 조금 숨 좀 돌려야 되겠다. 아, 메가나이트가 있었어. 용광로 꺼 또 꺼내주고, 자, 호그라이더 꺼내면은 난 찍어버리면서, 자, 마법사 뒤에다가 놔주고, 자, 인페르노 드래곤 있네. 아, 인드가 있었어. 아, 내가 요번에 불려야겠다. 아, 메가나이트를 막아야 되는데, 자, 여기서 문제구나. 아, 게임 끝나버렸네. 딱 기울었죠 벌써. 자, 아, 조금 아쉽다. 음, 자, 칠 연승만 하고 끝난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음, 그래도 퀘스트 깼다는 게 즐거웠고요. 자, 상자를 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뭐 나오려나. 골드 나왔고요. 창고블린 나왔고, 바바리안, 플라잉 머신, 자, 마법사, 골렘. 아, 조금 아쉽다. 자, 골렘까지 나오면서, 자, 오늘 서든 데스 도전, 서든 데스 도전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클래시 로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